인스타그램 들어가셔서 샵 사춘기 메들리, 샵 메들리팀, 샵 신영복 졸기탱 보라트 우 올려주시면 저희가 육백만 원 상당의 좋아요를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커튼콜까지 끝나게 되면 무대 위에서 배우들과의 사진 촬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아, 좋으시죠? 사진 찍고 가시는 분들께서는 뒤쪽에 있는 부반장 통제 하에 오른쪽에 있는 에어컨 앞에서 잠시만 대기하셨다가 차례대로 무대 위로 올라와서 예쁘게 사진 찍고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난 너희 따위와 사진 찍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께서는 뒤쪽에 있는 분반장 통제 하에 오른쪽에 있는 에어컨 앞에서 잠시만 대기하셨다가 차례대로 무대 위로 올라와서 예쁘게 사진 찍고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웬만하면 사진 찍고 가시란 얘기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럼 이것으로 종례 마치겠습니다. 박수!
뮤직.
자, 그럼 뮤직 큐!
큐. 아, 아, 현- 현진이 예쁘다. 아,
감사합니다.
현진아 예쁘게 예쁘게 예쁜 공주처럼.
자, 먹어요.
비밀이야.
음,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현진의 여자.
정원이 딱 남자.
감사합니다.
와. 에우.
야, 최정우, 너 나랑 사귀자.
알았어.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일어나서 다시 달려가.
아이.
우리 실수해도 괜찮아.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한 beautiful my life.
와.
얘들아, 왜 나 또 두고 가? 같이 가.